둘 다 오른쪽 라인.
와, 진짜 지랄이다.
수비팀 승리.
NT.
저리 비켜! 재미있었어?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원하게 그냥 졌노.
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그냥 이번 시즌 포기해야 되나? 아, 진짜 근데 못 이기겠어 나. 야, 이게 아니 원래 이반치 하면 원래 점수가 올라서 레딘 찍어야 되거든? 진짜 어떡하지? 진짜 못 찍겠네.
근데 안 되는 시즌이 있는 거지.
아니 난 지금까지 없었어. 안 되는 시즌이. 그래서 더 빡쳐 지금. 이렇게 못 찍는 시즌 없었거든. 아 근데 아 이게 뭘 해도 못 이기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진짜? 뭘 해도 못 이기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비팀 승리.
구조바람 mayday mayday. 헬기로 안 됨. 이거 진짜 제트기 와야 됨. 특공대 불러야 됨 진짜.
아니 진짜 못 이기니까 너무 화나는데?
도리도리야 금융치료라도.
아이고 금융치료 감사합니다.
나도 치료해줘요. 나도.
진짜 아무리 봐도 팀 때문이야 형. 진짜 진짜 진짜. 속보 할백 행돌 듀오 16전 4승 25%요?
아, 행돌 없으니까 게임이 잘 되네. 아, 씨, 저 새끼 때문이었네. 아, 팀은 진짜.
씨발놈아!
<laughs>
얼씨구 얼씨구
아, 좋다. 게임 좋다.
씨발놈아! 아까 그렇게 하지!
<laughs> 아, 재밌다. 발로란트.
12초 후.
나!
닥쳐! 근데 진짜 이거 닉네임 바꿔야 돼. 진짜 이거 좀 저주받았어 진짜로. Never Give Up이라는 이 닉네임에 너무 이제 오래 써가지고 이게 기운이 다 빠졌어 지금.
나이스!
닥치라고! 제발 닥쳐! 우리 팀이 내 닉네임을 봤을 때 조금 위협이 되었으면 좋겠어. 아, 잘해야겠다 이런 느낌으로. 너도 이계정써봐. <laughs> 어, 이거 괜찮은데? 나 이거 근데 좀 마음에 들어. 내 울분이 지금 담겨져 있어 여기. 나를 불딱이라 욕하는 사람들, 너도 이 계정 써봐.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이게. 이거 말고 다른 솔직히 뭐 태그에서 뭐 할 말 없어. 딱 그냥 이 말만 하고 싶어. 니들도 이 계정 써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오면 하자 그냥.
처음이자 그림자가 간다.
No one see. Kirby. 1B, 2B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갑자기 닉네임을 바꾸니까 팀운이 좋아지는 건가 설마? 와 진짜 말도 안 된다.
그림자 소환.
They play A.
Eh, stang to. Down, down, down.
촉발된.
Fade 140. Fade 140.
I can three smoke, three smoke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ow, low, 1 HP, 1 HP. Last scene outside tree.
HP, HP. Alright.
안 되지, 이 자식아.
One
나 너도 이 계정 써봐, 이제 너도 이 계정 써봐야 나. 너 있어.
Bro, this guy.
<laughs> 니들도 이 계정 써봐. 나 같은 고통 느껴봐. 가야지. 오이. 와, 이거 기다리고 있네. 너 있어. 바로 그냥 오퍼레이터. 멋있어, 여기서 오퍼레이터 되지. I holding A, I holding A. Go rotate.
Oh, here, here. Can you out bro?
예?
Ah.
이런 싸발놈아!
아군이 한 명 남았. 무결점 플레이.
Can we fight C? Oh, I miss.
Wait, what the hell?
<laughs> Sorry, sorry. I smoke. Smoke A.
5, 5, 5, 5, 아래, 아래, 아래.
뭔 연막이야 이거? 팔아, 팔아.
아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야, 맞은 거 아니었어? 안돼. Five day, five day? I use 팔아.
Okay.
No one, no one. Clear C. I smoke C.
네, 계속 아래, 계속.
They smoke, they smoke, they smoke.
아래.
내가 맞. Going back, going back.
재장전 중.
Carry, carry. I think A lurk. 어, Killjoy there, Killjoy there. 어, 1B?
1B 1B 1.
뒤져 이 새끼야. 너 뭐 할 건데?
재미있었어?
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
이제 내 차례야.
오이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! 어! 다 맞지? 어떡해 이 새끼야! 어!
적군이 한 명 남았.
제자리테 바로 해주면서 퓨! 안녕하세요?
Nice.
어마! <laughs>
어?
I can't move it.
아, 오케이, 알았어.
지점 발견.
<laughs>
끝이야.
아, 들어왔구나, 이거 벌써.
I can out, wait.
One under, one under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Three smoke.
공격기 그림자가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, 매.
Nice.
준비 중인.
아, 네온 low, 네온 low. 안돼. 그거 한번 해볼까? Recon 어차피 못 깨줄 것 같은데.
I can flash, flash, flash.
A 지점 적 발견.
여기다. 제사, 제사.
아니, 야, 왜 문 열어? 아, two thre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나도 죽었네. Nice. We can A to B, you know? A to B. 아니, 야, 아. 잡아라. Nice. Heaven, heaven. 얘 어디 갔어 또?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
아, 요루가 없어가지고. 아, 이거 또 어디 갔냐. 아, 화장실 가고 싶다, 내가 얘인가? 아, 진짜. 너도이계정써봐!
Wait, what's wrong?
10초 남았습니다.
Let's go, you win.
Guys, can you control A? We go C, we go C.
지나가지.
아울로 씨 존나 무섭네. Let's go rotate. 안돼, 그 죽으면 안돼 진짜. 어, nice. 어, go B? Go B? Let's go B.
RHB, RHB.
One going B.
아니 뭐 왜 빠져? 아니 너 하.
You can go A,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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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예? 아, 뒤 모르는데 조졌네 이거.
Hey, KJ 94.
안 돼.
그림자 소환.
Two, two, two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진짜 얘들아 왜 그러냐 진짜로 얘들아. 아니 로터스가 어려운 map이 아닌데 이게. 아니 왜 이렇게. Can you stun aim it?
다녀올게.
Here, here.
눈을 가려주지.
아, 제발.
시야를 훔치겠어. 재장전 중.
가라.
A 지점 적 발견. 궁극기가 준비됐어.
Go tree, go tree. Fade here, fade here. Go tree, go tree. Open the door, open the door.
가시덩굴 활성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ut, out, out. Nice. Flank, flank. 와, 이거 내가 그냥 내 혼자 잘라서 이겼다. Nice. Taxi, taxi. This round, taxi. I think they pushing A.
Wait, wait, wait. Open, open, open. Smoke in here, smoke in here.
아, 오케이, 오케이. I smoke for you.
그림자가 간다.
눈을 가려주지.
No one see? No one A, right?
They did.
Nice.
이쪽.
I have only one smoke. Ready.
시야를 훔치겠어.
Flashing away, flashing away. Flash. Flash backside.
탔어, 그걸?
I'm blind. One waterfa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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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J. Hey, two waterfall, two four, one, one city, one waterfall.
Ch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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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ill. We don't need to push. We don't need to push.
실명 준비 완료.
You bang. One bang, one bang.
4v3, guys.
Smoke 10 second.
Open trip, open trip.
C 지점 적 발견. 어이, 나 열받았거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제발. 아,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D4, D4.
예?
실명.
왜 그러세요? 아니, 야, 왜 나가냐, 그거를. 그냥 뺑. 이긴 거 같은데? 이긴 거 같은데? 제발. 오케이. 아, 진짜 너무 무섭다, 진짜. 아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들아, 잘했다. 정말 잘했다. 정말 잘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2v1, 2v1.
Let's see, man. Let's see.
매치 포인트.
Nice. Let's go A to B. They have killjoy ulti. I think we can breach ulti. So A to B, A to B.
Take, take, take.
눈을 가려주지.
Alright, one one.
Fade A, fade A. I am flash three.
Wait, wait, wait.
Can you break the door? Let's go, let's go.
I can kill C down. Wait, wait.
Let's go.
시야를 훔쳐주지.
Hey, can you go? Let me hold outside here.
He saw me, he saw me, he's gonna find me.
공포를 맞이해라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Oh,
좋을걸?
I have all two, I have all two.
I oh, go, go, go.
이게 왜 안 터질까?
무기들을 바쳐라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위장 순간이동.
캐리.
공격팀 승리.
아직 준비 중. 이런 식으로.
너도이계정써봐. 18점. <laughs> 나이스. 나이스. 구독. 구독. 구독.